풋은 2.532, 2.47 붕괴시.
정규장이 종료됐습니다.
네. 2.46을 돌파해줘야 돼. 풋도 2.46 돌파하지 않으면 무조건 안 됩니다. 네, 저기 저는 되죠. 2.46 지켜줘야 돼. 가져야 되고. 호가가 2000개 미만으로 빠져야 됩니다. 빨간 게. 안 빠지면 안 돼. 절대 못 갑니다. 안 빠지면. 풋도 아무튼 2.46이 마지노입니다. 2.46에 저기 하신 분들은 2.46이 마지노고 2.50 붕괴시는 위험신호. 왜? 2.00이라는 마디를 놓습니다. 그때. 2000개 미만이 돼야 돼. 그래야 가능한 얘기예요. 호가 안 빠지면 절대 안 돼. 풋도 2.46 붕괴시는 보면 안 됩니다. 풋. 네. 먼저거든요. 1.65, 2.24 이런 식으로 놔줘야지 가능한 얘기입니다. 호가 바뀌어야 돼. 호가. 호가. 결론은 중간값 이겨야 된다는 얘기야. 중간값 이겨야 된다는 얘기. 고가 대칭. 중간값부터 이겨야 돼. 콜에서 6.102 붕괴가 돼야 됩니다. 6.10. 60만원대 초반이 아주 중요 가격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확 이기고 호가가 바뀌어야 돼. 호가가 안 바뀌면 안 돼. 네, 좋아요. 6.02 붕괴해줘야 되고, 이제 자기 기준가 콜 중심가, 그게 중간값이겠죠? 중간값 이겨야 돼. 콜에서 붕괴돼야 돼. 그렇죠. 오케이. 여기서 이제 가져야 돼요. 호가 바뀌어야 돼. 호가가 파란 걸로 바뀌어줘야 된다니까. 자꾸 시도는 하죠. 6.02 붕괴해줘야 되고, 얘가 2.86하고 2.86 저가 대칭축 맞춰놓은 거. 얘가 2.7대로 내려가고 얘는 2.8대로 올라가야 돼. 그 약간의 교차 실패 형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확 바뀌어줘야 돼. 호가 500개 1000개 나와야 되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2.78. 얘가 2.78만 놔줘라. 2.78만 호가 1000개 이상 나오면 가능하다. 파란 걸로. 2.78만. 그렇죠, 그렇죠. 얘는 2.8대로 올라가 버리고. 2. 나와야 돼. 1000개 이상.
선물 옵션 장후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얘 2.76, 2.80 잡으면 위험신호입니다. 2.80 잡으면 호가 더 나와야 돼. 호가. 여기를 튀어나오려면 1000개 이상 나와야 돼. 예, 좋아요. 3.50 보입니다. 3.49. 3.49. 예, 보세요. 호가가 나오는 게 확 붙죠. 그러면 1차 목표 2.92. 3.50 지키면 2.92. 2.92. 2.92. 전고 2.92까지 1차 목표. 그런 데서 이익담보 하나씩 하세요. 이익담보.
네, 2.92 왔죠. 이익담보 하나씩 하시고, 이익담보. 호가 조금만 더 나오면 2차 목표 이제 4.50. 네, 좋아요. 네, 2.36도 왔죠. 2.36도 왔어요. 2.36. 그 밑에 이제 전고거든요. 전고. 이익담보는 하나씩 합니다. 이익담보는 여기까지 매매하신 분 1번 한번 눌러봐 주세요. 1번 한번. 바쁘지만. 네네. 이제는 더도 보지 말고 나머지는 3.50 붕괴시는 나는 올 청산하겠다 이렇게 생각해 버리세요. 예, 3.58이 3.52라는 고가 대칭축이 있으니까 그냥 가지 않잖아요. 갈 때는. 한 가지만 내가 그 기준으로 삼으면 얼마든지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수고들 하셨고요. 제가 이제 또 그 뭐지? 중요 그 어떤 장 변환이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 콜은 여기 풋 311.50에서 자기 기준가 붕괴하지 않으면은 콜은 보시면 안 됩니다. 자기 기준가 풋이 붕괴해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콜 반등을 이용해서 풋자리를 노리는 게 현명합니다. 뭐 앞으로 예를 들어서 32.50에서 중앙값이 와가지고 다시 콜에서 붕괴된다든지 아니면 얘 뭐 2.712, 2.86이라도 고가 아니 저가 대칭축을 돌파 후에 아니 뭐 고가 대칭축까지도 돌파 후에 붕괴한다든지 그렇게 넉넉하게 보셔야 돼. 지금 이 잔마대에서 하시다가는 이제 힘들어지니까 나는 그렇게 오지 않으면 매매 안 하겠다고 마음을 딱 먹어버리셔도 됩니다. 수고들 하셨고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장 리딩 일부를 유튜브에 업로드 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오늘 또 콜이 시가 고가 형태이기도 했고, 그리고 또 콜 332에서 자기 기준가 붕괴시 풋 312에 자기 기준가 2.46에만 진입을 했어도 한 계약당 최소 50틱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은 기준가가 움직이는 날이죠. 월초기 때문에. 그래서 명가에서는 매일 리딩 때 장 방향과 중요 가격 붕괴 시 장 대응법을 회원분들과 공유하고, 또 특급 매매 기법, 중요 가격 생성 과정, 적용법까지도 총망라해서 특강을 합니다. 참여하시려면 문자나 전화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신 분들께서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면 항상 성의껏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